자, 미국과 소련에 의해서 한반도가 분단이 됩니다. 38도선의 분단 자체가 한국전쟁의 가장 큰 배경이죠. 당시 북한의 김일성은요, 한반도 북쪽이 한반도 남쪽을 통일해야 될 민주기지론을 주장하고 있습니다. 이러한 상태에서 잦은 국지전이 계속 전개되고 있었고, 황해도 옹진반도에서는 소련의 전투기까지 떴다는 기록이 있어요. 이때 또 중국은 공산화됩니다. 우리가 자랑스럽게 생각해야 될 독립군이었던 조선의용군이 북한의 인민군에 합류돼서 전방에 배치됐는데, 이렇게 뻔히 전쟁이 일어날 게 보이는 상태에서 미군은 주한미군을 철수시키고 에치슨선언. 바로 이 에치슨선언 때문에 미국의 전쟁 책임론이 대두되는 거죠. 1950년 6월 25일 새벽 4시에 북한군이 탱크와 그 조선 의용군을 앞세워서 남침을 했습니다. 누가 뭐라 해도 남침이에요. 미친 듯이 밀렸습니다. 우리 남한이요. 그래서 서울을 3일 만에 빼앗깁니다. 그래서 1950년 9월 달까지 낙동강 방어선이 형성이 돼요. 미국이 들어오게 되면서 유엔군과 함께 인천 상륙작전을 하게 되면서 전세는 완전히 역전이 됩니다. 그리고 우리가 이제 미친 듯이 또 밀고 올라가요. 그래서 압록강 해산지까지 가서 태극기 꽂기 일보 직전에 중공군이 내려옵니다. 중공군의 자동 참전은 김일성과 마오쩌둥 사이에서 약속이 돼 있었거든요. 중공군이 인해전술로 밀고 내려오는데 그 얼어있는 압록강을 미끄럼 타고 내려오는데 돌려쏘는 기관총을 쏘아댐에도 불구하고 총알이 떨어져 후퇴하는 그게 인해전술이죠. 그래서 다시 한번 서울을 빼앗기는데 그걸 우리가 일사후퇴라고 해요. 한치의 땅이라도 더 얻어가고자 여기저기서 계속 고지전투가 전개되는데요. 여러분, 한국전쟁 정말 더러운 전쟁이지 않아요? 남한의 군인으로 전쟁에 참전했던 젊은이는 북한의 인민군에게 죽음을 당하게 되고, 북한의 인민군으로 전쟁을 참전했던 젊은이는 또 남한의 군인에게 죽음을 당하게 되니 그 군인의 가족과 인민군의 가족은 자기 가족, 자기 아들, 자신의 형제를 죽인 상대방을 적으로 바라볼 수밖에 없습니다. 이게 분단의 골이 깊어질 수밖에 없는 거죠. 이걸 분단의 고착화라고 합니다. 바로 이 분단의 고착화 상태를 남한과 북한의 독재자들이 이용해 먹는 거죠. 북한의 김일성과 남한의 이승만과 박정희가. 한국전쟁은 우리 한반도에 너무나 큰 상처를 남겼습니다. 우리가 이 한국전쟁에 대해서 자세히 알고 한국전쟁을 한 번쯤 되새겨보는 6월을 보내야 되지 않을까라는 생각을 함께 해봅니다.